슬로디비딥.
안녕하세요. 경모 씨가 아직 안 오셨어요. 하하하, 빨리 와라.
아,
선생님 인사하세요. 저희 처음 <laughs> 아니 우리 같은 브이로그인데 왜 카메라가.
왜요?
안녕하세요, 슬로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슬로디입니다.
오랜만에 유튜브에 이렇게 찾아뵀는데요. 오늘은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원래 어디를 좀 가서 특별하게 할까 했는데 어디를 가는 것부터 정하는 거가 <laughs> 난간이 있어서 너무 멀리는 못 가고 룰렛을 만들어가지고 돌려서 나오는 대로 가기로 했어요. 저희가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물원, 어린이대공원, 그리고 파주 헤이리,
어린이대공원, 호주, 그다음에 망원시장,
망원시장, <laughs> 그리고 아 캠핑장.
캠핑,
이거 진짜 아 호수공원, 은평 한옥마을.
호수공원.
됐나요? 자, 저희가 이렇게 일단 후보를 적었고요.
저희 갑니다. 이게 뭔데? 파주레일. 즐겁다.
저희가 약간 <laughs> 탐탁치가 않은가 봐요. <laughs> 전혀 지금 가는데
되돌릴 수 없어, 근데.
설레고.
아니야, 나 설레.
너 설레? 너 되게 표정 안 좋아 보이는데?
설레.
저는 사실 헤이리를 많이 가봤거든요. 근데 경모는 처음 가보는 거라서 사실.
너랑 하는 처음이 모든 게 설레.
그만.
그래서 저희 밥 먹으러 가기로.
저 <laughs> 천국인가요? <laughs> 급하게 지금 헤이리 맛집 찾고 계십니다.
야, 좀 맞췄단 말이야.
가을인가 봐.
그렇게 찍으라고. <laughs> 무슨 차에서 자꾸 갈대를 찍으라는 거야.
파주 헤이리에 도착했습니다.
하이리 했습니다.
민망해하지 마세요.
민망해요.
저기요, 사람 앞에 있다고. 그럼 여기서 하세요.
뭐 양 많이 드세요. 여기는 비빔밥이 8,000원밖에 안 하네.
육회 비빔밥이 곱빼기로 해달라 했는데 곱빼기가 없대요.
아, 누가 이렇게 비빔밥을 곱빼기로 먹어요. 진짜 돼지도 아니고.
아니, 내가 볼 때 8,000원인데 양이 적은 것 같아. 야, 위험해, 위험해.
걷다 너 밥.
저희가 유튜브 초보라
블러 처리 못 하거든요.
블러 처리 사장님.
양이 적어 슬픈 신정섭.
맛은?
가을이 야 너무 잘 나오는데?
나 보러 왔니? 사인해줄까?
왜 저래?
오랜만에 근교 나와서 신났어.
야 너무 좋아. 지금 너 해가 너무 좋아. 딱. 내가 왜 저래?
모델이 괜찮은 거 아닐까?
괜찮아?
아, 또 풀 샷으로 찍어야 되잖아.
아니야 풀 샷 아니야. 됐고. 아 필요 없고 빨리 그냥. 아니 옆에서 찍어줘.
필요 없다면서 드럽게 까다로운 정섭 씨.
저희가 소품샵에 왔어요. 헤이리 처음 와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진짜 리얼 마을 같고 생각보다 할 게 많다. 볼 게 많다.
그래도 뭐가 많이 있죠?
근데 사람이 없어서 나 너무 지금 좋아.
오늘 지금 주말에는 여기가 진짜 바글바글해.
그리고 다 이렇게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게 너무 고요하고 좋습니다.
날씨가 <laughs> 거의 덥기까지 해요 지금.
여름이요. 아, 더워.
여러분 헤이리 안 와보셨다면 한 번쯤 와보시면, 여기에 저희가 오면서 봤는데 대한민국 100곳 안에 든 그 죽기 전에 와봐야 하는,
꽃. 한국 아니, 한국 여행 뭘 죽기 전에. 한국에서 가봐야 할 곳 100곳에 선정됐다고.
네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그게 뭐 죽기 전에 와보면 좋은 거지.
아, 그래, 뭐 너 해.
네 그렇습니다. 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야, 고양이.
응? 어 그러네.
그거 알았어.
아 뭐 그렇게 소심하게 하게 하면 어떡해. 야! <laughs> 잠깐만.
줌 땡겨, 줌 땡겨.
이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무조건 가야지.
이거 악기 방송 우린 가야지.
가야지. 가서 신정섭 피아노 연주.
우리가 사실 이것 때문에 온 거잖아.
맞아, 우리.
근데 세계 민속 악기. <laughs> 가보자. 너무 좋았다.
재밌다.
<laughs> 뭐야, 쌌어?
가 한 800여 종 있는데 기가 막혀.
사실 저희가 티켓값 보고 나왔어요.
아니.
<laughs> 여길 딱 가려고 했는데 휴관입니다.
몇 억짜리 스피커로 노래 들어볼라 했는데.
슬로디비딥.
가을이다.
아, 진짜 가을이다.
이 한적함 어떡할 거야.
나니? 아, 저 억텐이에요.
엥. 셀카봉. 셀카봉.
셀카봉 살 돈이 없어서 침대봉으로.
아유 힘들어. 자, 새로운 카페를 찾았습니다.
저희 오늘 돼지 파티라 안 먹던 빵까지 먹기로 했습니다.
먹겠습니다.
아, 맘모스빵 진짜 오랜만에 먹네.
나 옛날에 진짜 솔직히 맘모스빵 그 알지? 빠바에서 이렇게 크게 파는 거 알지?
응, 응.
그거 맨날 이렇게 잘라가지고
근데 나는 맘모스빵이 제일 맛있어. 옛날 애기 때.
진짜 많이 먹어. 느낌 있어. 아, 사진 찍어달라고?
뭔데?
<laughs> 몰라.
슬로디비딥.
아, 저희 지금 헤이리 근린공원 왔는데요. 너무 예뻐요.
야, 뮤비야, 뮤비.
어?
뮤비야.
그러니까.
왜 난리여.
어머 어머 어머, 야 난리 났다. 어머.
네.
너무 좋아.
근데 뭔가 되게 여기 뭐가 있나 보네.
오, 써.
얹어.
아, 참. 슬로디.
슬로디비딥.
바쁜 아울렛. 저희는 마지막 코스로 이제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에 왔습니다.
오늘 너무 빡세요, 스케줄이.
예상치 못하게 너무 할 게 많아 지금.
아, 이게 너무 많아. 파주 이 정도면 잘 온 듯.
지쳤나요?
아, 피곤해.
너덜너덜해졌어.
아, 진짜 피곤해. 쇼핑을 끝마쳤습니다.
네.
저는 아무것도 사지 못했는데요. 근데 경모 씨는 또 뭐
저는 뭐 이것저것 갑자기 또 get했어요. 아니 어떻게 안 사냐고. 할인이 지금 40% 50%가 들어가는데.
근데 진짜 싸긴 했어.
근데 아울렛을 제가 처음 와봤어요. 서울에서. 아무튼 합리적이게 샀습니다.
아무튼 근데 지금 약간 <laughs> 얼굴이 너무
둘 다 우리 너무 안 되겠다.
<laughs> 저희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야. 접어 접어.
오늘 파주 나들이는 여기서 끝.
이제는 이제 끝.
자, 끝.
슬로디 브이로그 끝. 안녕.
끝난 줄 알았죠?
저희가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촬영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다름이 아니라 저희 신곡을 기다려주시는 분들 계실 텐데 슬로디 노래는 언제 나오냐, 공연은 언제 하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저희가 원래는 올해 겨울에 발매를 목표로 했던 곡이 있습니다. 그래서 멜로디 가사 다 써놓은 곡이 있는데
여러 상황적으로 저희가 음원을 준비하는 것을 중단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잠시 앨범 작업을 내려놓고 저희가 유튜브나 이렇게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는 자리에서 조금 더 열심을 다해보자 하고 이번 브이로그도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네가 해.
<laughs> 저희는 그 곡을 조금 더 계속 발전시키고 또 새로운 곡들도 같이 쓰면서 더 좋은 퀄리티로 찾아갈 테니 그동안은 잠깐 쉬면서 이런저런 컨텐츠들 촬영도 하고 머리도 식히고 할까 해요.
<laughs>
또 혹시 행사 같은 거 있다면 저희 만나볼 수도 있고 관계자 여러분들 연락 주십시오.
적극 환영하니.
저희는 무조건 마음 맞으면 갑니다.
네, 여러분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 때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